않습니까? 내가 믿는다 믿는다고 하는데 내가 뭘 믿고 있는지 지금 그거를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 모인 사람들 앞에 공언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신앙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요, 마치 신랑 신부가 결혼할 때 다 경험 있으시죠? 주례자가 신랑은 이만저만 여차저차 흰머리 파뿌리 그렇게 하면 크게 이렇게 네 하고, 그 다음에 신부도 이만저만 여차저차 흰머리 파뿌리 이렇게 하면 신부도 이렇게 하고, 그렇죠?
음. 네.
여러분, 그게 뭡니까? 공중 앞에 고백하는 거잖아요. 그러고 나면 주례자가 어떻게 합니까? 자, 이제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 여러 증인들 앞에 공식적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그거잖아요. 그렇죠? 그거잖아요. 여러분, 그게 무슨 법적인 효력이 있어요? 없죠. 법적인 효력은 동사무소 가서
음.
혼인신고서 쓰는 그게 법적인 효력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 법적인 효력보다 그 종이 문서 사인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도신경이 갖고 있는 의미죠.
아멘.
사도 바울이 지금 자기가 재판받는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의 눈과 귀가 다 쏠려있는 그 상황에서 자기가 무엇을 믿는지 그의 신앙을 고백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뭐냐면 16절에 보면 바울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떳떳하려고 애썼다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무엇을 믿는지 고백을 했고 또 그 고백한 그 신앙대로 내가 지키면서 살려고 몸부림쳤다. 그 말 아닙니까? 그래서 총독들도 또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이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떳떳함 앞에 다 무릎을 꿇게 된 것이죠. 여러분, 떳떳함이 뭘까요? 신앙의 양심에 우리가 들은 대로 배운 대로 그 신앙의 양심에 부끄럽지 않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과 그 고백을 실제로 살아내는 것, 이 두 가지를 우리는 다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그런 혹독한 재판의 상황에서 바울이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었던 이유, 심지어 그 재판 가운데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두 가지라고 하는 겁니다.